아, 망했어요. 제가 메모리 카드를 놔두고 갔어요. 그래서 32기가 3개로 3시간 동안 찍어야 됩니다. 일단 나중에 또 채비하고 연결하겠습니다. 이놈으로
컴퓨터에다 놔두고 왔는가 봐, 메모리. 작업한다.
꼽아놓고. <laughs> 오, 켜졌다. 근데 켜지면 이 자리 안 좋아요. 오케이. 너무 작다. <laughs> 고등어. 아, 맞네.
와따, 축하합니다. 크다. 어? 씨알 커.
메가리 가져가세요.
예.
아, 잡아도 될까요?
예.
예.
밤에 밤날 얼굴
이쪽으로 오세요. 요 졸로 돌아가도 됩니다.
요 옆에.
예. 요 분들 가져가신대요.
전갱이?
예. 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네. 요 넣으면 되나요?
예, 그 안에.
예.
누가 고기 없다고 갔어.
왔다.
아이고, 막. 좋다, 좋다.
나이스.
잘 잡네.
예, 작아요.
이것도 다 고기다.
불을 피해야 돼요, 최대한. 제가 왜 집어등 안 들고 다니냐면 이것 때문에 그래요. 켰는데 나온 날은 진짜 잘 나오는데 안 나온 날에는 이렇게
어이, 잘 나오네. 나도 왜 이거 뭐
<laughs> 어둠 속에 있어요. 어둠 속에.
맞지?
뭐 무슨 색깔 썼어요?
핑크요.
핑크.
네.
야, 핑크 써봐라, 니가.
1.5 씁니까?
네.
그래.
바늘 몇 그램?
0.6g.
0.6.
아, 0.6g.
바꿔라 빨리.
<laughs>
0.6g.
없나?
왔다.
없나?
됐나 많은데요. 지금. <laughs>
이거 칼치네 니노. 그렇지.
넣으면 나온대요, 넣으면.
너무 나오네.
예.
좀 잘해라. 낚시 잘하시네.
예, 6개월밖에 안 했어요.
6개월. 뭐. 내가 많이 안 뭐, 안 하고. 씨발 3시간 동안 지랄 닦기 필요하다. 절로 가자 또 우리 절로 가자. 진짜 안 하세요? 어? 불과 1, 2m 상관 아닌데. 어? 어? 1, 2m 상관 아닌데. 얘는 와, 보통 아이가.
아.
진짜 천천히 해가지고 입술 없어졌다. <laughs> 한 30분. 아직 좀 살다. 많이 잘지, 아직.
자라요. 지난달에 이만했거든. 저기다.
왔어.
왔어요?
어휴.
오, 쨘다, 쨘다, 쨘다.
이렇게 이렇게 짜리 끊어지냐, 이게.
드랙 좋을 때 되게 많이 빠지더라고요.
오씨, 어디 가노? 온나, 온나. 역시 처박게 하면 안 된다.
쳐봤어요?
처박았나?
아니, 전갱이 차박지 않을 텐데.
근데 어디 갔노?
또 오늘 또 쏨뱅이면은 대박이네.
온나, 온나. 얼굴 보자, 얼굴 보자.
뭘까?
와, 이거 뭐?
와, 되게 조금만 더 줄게요. 고등어가 저렇게 박힐 리가 없는데 무조건 짤 텐데.
가만히 있는데?
그러면은 쏨뱅이 가능성이 커요. 우와, 오, 뭐고? 뭐고 이거? 아, 왔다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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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묶고 째보네 그냥.
우리가 들어가지고 이제 잘해야 돼.
와, 이거.
이래서 라인 파워가 <laughs>
아, 학교에서는 죽었는데.
합사했으면 바로 꺼냈지.
그래, 이 영상도 담았다니.
예, 예, 이제 차가네요.
고맙습니다.
<laughs>
야, 그 궁금하다 가야 뭐.
진짜 궁금하다. 얼굴 한번 보고 싶어요. 어떤 놈인지. 와.
뭐, 보이는 것 같은데.
올라와요. 터졌다.
빠졌어.
예.
터질뻔했다.
아이고, 야.
와, 이때까지 승부해갖고. 뭐지? 얼굴 못 봤다. 전부 얼굴 볼라 궁금했는데.
알로 아이가.
모르지, 안 하고 온가.
야, 내가 졌다.
와. 어제도 이 자리 오셨어요?
어제 자리가 없어. 자리가 없어가지고.
아, 이 자리 없었어요.
응. 어제 여기 8명이 앉아버려가지고.
와. <laughs>
딱 요 자리밖에 안 와요.
이 자리가 제일 잘 되긴 해요. 예.
예, 이 자리밖에 안 와요.
오동하네.
한 번씩 완전 대물이 한 번씩 걸리시네요.
<laughs> 어제는 쏨뱅이.
<laughs> 빡! 한 번에 오는 게 있네요. 딱.
참 우리 회사는 다 이거 바다를 너무 또 이거 좋아하고 완전
와.
제일 좋아하는 게 우리 회사는 바다 아니다.
이씨.
껐어요.
예. 미치겠어요. 카메라.
내가 찍어줄게. <laughs> 백창이님 잡았어.
<laughs> 아, 진짜 안 잡힌다.
카메라까지 하고.
씨알 좋다.
<laughs>
이거는 구이 해 드셔도 되겠다. 와, 이거 사이즈 좋아요.
그건 씨알 좋네.
네.
그렇죠? 아니, 전갱인데 씨알 여보 크다.
와, 오늘 씨알 1등.
와.
나이스.
히트. 어이, 빠지나?
아니요, 계속, 계속 돌려야 돼요. 에스테르는 계속 돌려요. 계속, 오, 계속, 계속 돌려야 돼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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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떠버리지 마.
아, 계속 돌려야 돼요. 저는 파워가 세니까 빨리빨리 올리는데.
어이, 야.
근데 내가 들어왔는데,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내가 살살 들어와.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엎드려 잡았네.
잡았어. <laughs> 오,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어이, 빠지마다 짱네.
그 메가리 또.
제가 아직 1등입니다, 1등. <laughs> 사이즈 1등. 그럼 또 이제 11시까지 늘어나는 거죠, 이제.
그러니까 30분 연장.
<laughs> 30분 연장.
내 생각엔 걔는 옆에 걸린 것 같아.
아,
힘이 입에 물린 게 아니고 완전히 네, 솔직히 힘이 걸린 것 같아.
솔직히 지금 뭐 배에 걸린 것 같아요.
힘이 와가지고.
아, 그러니까 옆으로 쓱 이렇게 가더라고요. 낚싯대인가?
낚시 나갔다. 낚시 나갔다.
왔다.
아까 낚시 나갔다.
왔어요?
오, 오, 나이스.
오, 또 들어가는 것 같다, 이제. 왔어, 왔어. 아유, 백장이님, 오늘 막. 야, 야, 안 된다. <laughs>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이것도 잘 괜찮네.
왔어.
오, nice, nice, nice.
어, 빠졌다. 아. 아니다, 이거 있나?
있어, 있어, 있어. 끝까지 해야 돼요, 끝까지. 에스테르는 진짜로 끝까지, 끝까지 돌려야 돼요.
있네, 있네, 있네.
올라올 때까지 돌려야 돼.
생각보다.
어, 그렇지.
그치, 맞네.
예.
입질만 봐도, 아이고, 씨, 완전.
<laughs>
뭐.
원래 고기들이 어둠 쪽에 있기 때문에.
저번에 낮에 안 갔더만.
예.
못하게 하더라고.
거긴 유람선이 있어서.
아이고.
오, 나이스. 아니요, 저 많이 풀어놔요, 사장님.
아유, 작가님.
<laughs> 하는 척? <laughs> 아까 그 사이즈는 못 이기겠다. 와.
두 매가 잘 올라오네. 아이고, 쿨러를 자꾸 찾아주네.
오호, 나이스. 계속 일괄적으로 해야 돼요. 일괄적으로 당겨야 돼요. 안 그러면 박아버려요. 계속 당겨야 돼요.
없나, 없나, 없나.
계속. 소리 계속 나도 상관없어요.
야, 이거 앞에서.
계속 해야 돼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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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휴, 어휴. 아! 아! <laughs> 깜짝 놀랐네, 지금.
왔다.
왔어요? 아유, 그치.
이 계속 이렇게 돌려야 돼요. 에스테르는. 계속.
아유, 이거, 터치가.
계속 돌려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돌려갖고, 탁!
<laughs>
이렇게 올려야 돼요. 에스테르는.
친구분인가 뭐라 참 사이가 좋아 보이던데.
저희요.
아, 저희, 예.
저희 만난 지 이틀.
세 번 봤어요.
아, 참.
<laughs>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서로 이거.
세 번째.
<laughs> 예.
예. 가져온 거 없죠?
예, 전 이게 다고 한 번만 먹을게요.
어, 났다.
예, 수고하세요.